창세기 49장에서 드디어 야곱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갔다라는 말씀을 49장 마지막 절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꽤 오래 야곱과 함께 그 말씀과 믿음의 여정을 함께 했는데 이제 하나님에게로 갔어요. 야곱의 죽음이 의미하는 바는 족장 시대가 이제 끝을 맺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에는 4명의 족장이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요셉, 이렇게 4명의 족장이 나오는데, 사실 이 족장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한 개인의 믿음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아직은 공동체 역사라든지 민족의 역사라든지 라고까지 말하기는 어렵고요. 한 개인의 삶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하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기록하는 것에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공동체 역사 또 민족의 역사로 가기 전에 복음이 처음 들어간 곳에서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은 사람들의 믿음의 역사들이, 개인적인 삶이 있었다. 그것이 나중에 공동체 전체의 믿음이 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민족과 나라, 시대의 믿음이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한국교회도 처음 복음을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의 그런 믿음과 삶을 통해서 이 땅에 기독교가 전파되었다라고 하고, 그것이 바로 100년이 넘는 시대를 통해서 한국교회라고 하는 이런 흐름과 역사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보면은 아브라함의 인생도 자신의 삶을 둘러싼 이야기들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것이고, 이삭도 마찬가지죠. 고난에 찬 삶을 그가 살았습니다. 우물을 파면 또 사람들이 와서 내 거라고 뺏어가고, 또 파면 또 뺏기고, 그런 인생을 살아갔고, 또 야곱도 아버지 집을 나와서 이제 한 여인을 만나 사랑에 빠지고, 그래서 레아하고도 결혼하고 라헬하고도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그런 삶을 치열하게 살았단 말이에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대로 살아갔던 그 믿음의 여정을 일컬어서 족장들의 역사다라고 성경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족장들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깨닫는 것 하나가 뭐냐면, 한 사람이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역사를 이뤄가실 때 자주 사용하시는 방법이 한 사람을 세워서 그 사람을 통하여 가정과 시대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그런 방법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노아라고 하는 믿음 좋은 사람 하나를 통하여 하나님은 그 시대에 생명을 살리고 역사를 살리는데 그 노아의 믿음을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던 그 시절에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 보시고 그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자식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갔다라고 한다면, 한 사람, 이 족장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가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감사하게도 한국교회 초창기에 복음을 들고 오신 선교사님들은 참 믿음도 좋으신 좋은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한국교회는 그분들의 믿음을 따라서 오늘날까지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좋은 교회를 세워져가는 은혜를 입었거든요. 그러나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일본이라든지 대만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 보면 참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많이 있어요. 일본 사람들이 신사 같은 세상 그렇게 돈도 갖다 쏟아 부으면서도 교회 와서 11조해라 헌금해라 하면 교회를 다 떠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힘이 없는 거예요. 자리 바른 교회를 찾아보기가 어렵고, 그것이 처음에 누가 복음의 씨앗을 어떻게 심었는가에 따라서 그 나중 50년이 지나고 100년이 지나면 그 교회가 어떤 교회로 세워져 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그 믿음으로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너무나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족장들의 역사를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거든요. 이 말을 뒤집어서 표현하면 어떤 내용이냐면은, 한 사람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선한 믿음의 영향력을 미치면 가정도 새로워지고 공동체도 새로워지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역사를 최근에 이런 신문사나 방송국에서 자꾸 이 역사 깊은 교회들에 대한 탐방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덩달아 그분들 또 맞이하고 준비하다가 우리 교회 역사를 쭉 보면 말이죠. 그냥 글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우리 교회 역사의 고비고비 중요한 지점 지점들마다 좋은 믿음의 족장 같은 분들이 계셔서, 장로님들이 계셔서, 권사님들이 계셔서 교회가 아름다운 역사를 써갔구나라고 하는 것을 저는 글을 보면서 느낄 수가 있겠더라고요. 정말 귀한 족장 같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는 거예요. 제 심방을 가서 성도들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요, 종종 심방대원 되시는 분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분의 어머니는 어떤 권사님이신데 참 그분은 모든 교인이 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런 훌륭한 권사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저는 한 번도 보지도 못했지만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역사를 따라 좋은 교회로 세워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분들이 바로 그 자신들의 삶을 말씀을 붙들고 치열하게 살았던 족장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셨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고, 이 교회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날까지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정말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기 시작하면은 그분을 통해서 정말 좋은 영향력이 교회 전체로 넘치는 것을 많이 봐요. 한 사람이 기도하면 교회 전체가 기도하고, 한 사람이 헌신하면 교회 전체가 헌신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바로 족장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오늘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야곱과 같은 족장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선하고 좋은 영향력들을 끼치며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세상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전에 가만히 섬기던 교회를 이렇게 제가 돌이켜보면 말이죠, 참 꽤 먼 곳에서, 꽤 먼 곳에서 매주 빠지지 않고 교회에 오시는 권사님이 계셨어요. 수요일에도 오시고 그냥 은혜가 되더라고요. 너무나 먼 곳에서 빠지지 않고 오시기 때문에, 아유 목사님 교회가 멀어서 잘 못 나오겠어요 말하는 성도가 거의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워낙 먼 곳에서 오니까. 수요예배가 끝나면, 말씀이 끝나면 우리 기도하고 그런 시간 갖잖아요. 그 말씀이 끝나면 가세요. 왜냐하면 가야 할 길이 너무나 멀기 때문에. 근데 말씀 다 끝나면 수요예배 시간에 홀로 일어나서 쭉 가시는 뒷모습도 너무나 은혜스러운 거예요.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내 교회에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교인들도 하나님 예배 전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는 것을 힘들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과거에 배움의 시간을 많이 갖지 못해서 일만 하고 살았는데 나이 많아 늙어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가를 이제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면서 성경 공부하는 시간마다 빠짐없이 지원하시고, 성경 공부 저는 인도할 때 꼭 말씀을 암송하거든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책 보고 한 번, 천장 보고 한 번, 옆 사람 얼굴 보고 한 번씩 말씀을 외우는데, 이 권사님이 말이죠, 그렇게 열심히 말씀을 외우는 거예요. 그 권사님 우리 교회로 치면은 일여신도에도 훨씬 넘는 권사님들이니까, 그 권사님 말씀을 외울라 치면 말이죠, 우리 교회로 치면 이 권사님, 삼권사님들은 말도 못하는 거예요. 예? 목사님 나는 돌아서면 까먹어요 까먹어요 해도 워낙 이 왕 언니가 열심히 말씀을 외우니까 아무도 말씀 외우는 게 어렵고 힘들다라고 잔꾀를 부리지 못하더라고요. 저는 그분도 족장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 주셨을 때는 이와 같은 족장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좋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쇠퇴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은요, 전에 그랬습니다. 몇몇 사람들, 몇몇 그룹이 그렇게 불신앙적인 생각을 하고 불신자 교회가 하는 일에 자꾸 불신앙을 하니까 교회가 어려움 가운데 빠지는 것은 그 일도 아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하나님의 어떤 족장과 같은 믿음을 잘못 사용하는 분이라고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족장과 같은 믿음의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우리 가정에서 믿음의 첫 열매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내게 족장의 믿음을 주셔서 우리 가정, 우리 공동체 한 걸음 나아서 우리 가문 전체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세워지는 열매 맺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내가 직장에 나갔는데 내가 세상에서 하나님 뜻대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주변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에게 족장과 같은 믿음으로 이곳에 보내주셨구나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이곳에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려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와 같이 족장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야곱과 같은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곱은 죽으면서도 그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을 통하여서도 믿음의 큰 흔적을 남긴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29절의 말씀 야곱의 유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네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아멘. 막벨라 굴이죠. 유언의 의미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끝까지 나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들고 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평생의 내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붙들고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야곱은 죽는 그 순간까지도 그의 죽음이 메시지가 되는 인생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식들에게 약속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라. 이것이 바로 야곱의 마지막 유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족장들의 삶은 사실 다 달랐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간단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정말 고난도 많았고 치열한 삶을 하루하루 살았던 것이 바로 족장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도 삶의 흉년이 있었고 전쟁이 있었고 또 소돔과 고모라가 불타는 그런 경험도 직접 했고, 그러나 아브라함이 했던 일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였어요.
이삭도 그렇습니다. 이삭의 삶도 여러분 간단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평화를 사랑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길 원했는데 이삭이 살기 위해서 우물을 파면 사람들이 와서 내 거라고 빼앗고, 또 피하여 가서 또 파면 또 와서 빼앗고, 그렇게 참 힘든 인생을 살았거든요. 그러나 이삭의 삶 전체를 통해서 증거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된다라고 하는 그 하나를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야곱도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가 그동안 오랜 시간 야곱의 말씀을 살폈지 않습니까? 어린 나이에 가출해서 말이죠, 부당 노동행위를 당하고 오랫동안 고생하는 삶을 살고 겨우 독립을 해서 나올라 쳤더니 말이죠, 돌아오는 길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자식들을 낳아 길렀는데 이 자식들이 참 길들이기가 어려운 자식들이었거든요. 사고를 치고 그래서 가문 전체가 멸절의 위기를 당하는 그런 순간순간을 야곱이 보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의 삶 전체를 통해서도 힘들지만 어렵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내가 끝까지 살아가야겠다라고 하는 소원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죽음이 임박한 마지막 순간에서도 유언처럼 남긴 것이 내가 우리 조상들과 같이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마지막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인생. 근데 제가 야곱의 인생을 가만히 보면서 특별히 은혜가 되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야곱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러니까 노년의 시간들이 더욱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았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야곱의 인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거든요. 그가 태어나서 자라는 그 순간에서 창세기 36장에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죽을 때까지가 야곱 인생의 전반부라고 한다면, 그 이후에 창세기 37장부터 49장까지의 야곱의 여정을 후반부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야곱은 전반부보다 후반부의 삶이 훨씬 복됐어요. 전반부의 삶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야곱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내 힘과 내 깨를 가지고 한번 잘 살아보겠다고 애쓰고 속이고 싸우고 빼앗고 이렇게 살았던 것이 야곱의 전반부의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것이 야곱의 삶이었어요. 그러나 창세기 37장 이후부터 야곱의 삶은 어떻게 되느냐? 야곱의 삶 자체가 있다라기보다는 이제 요셉의 이야기가 쓰여지는 가운데 주연은 요셉이고 요셉의 이야기에 엑스트라 같이 야곱의 삶이 중간중간 기록되는 것으로 49장까지 이어지거든요. 이건 야곱의 인생이 아니에요. 야곱이 어떻게 조연의 인생을 살아가요? 자기가 인생의 주연이면 주연이었지. 자기 힘과 지혜와 능력대로 삶을 살아가던 야곱이 37장 이후부터 그렇게 변합니다. 적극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식들이 와서 속이면 속아도 주고 보고하면 보고하는 대로, 예? 이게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변화되는 야곱의 모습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하나님 앞에 점점 나이 많아 늙어갈수록 빈몸이요 빈 그릇이요 내 인생의 삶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차분히 살펴보는 가운데 야곱의 인생이 신앙적으로는 더욱더 성숙해져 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증언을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는 베냐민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하는데 데리고 가면 베냐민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야곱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 아들들을 향하여, 야, 베냐민 잃으면 잃는 거지, 잃으면 잃으리라, 이렇게까지 변화된 모습이 성경이 기록을 하는데, 야, 놀라운 것은요, 이렇게 변화되어지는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내 힘대로 내 뜻대로 살아갈 때 이루었던 것보다 하나님, 이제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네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다스리고 인도하신 삶에 제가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변화되는 야곱의 삶을 통해서 더 놀라운 역사들이 쓰여지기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 그래서 야곱이 좋아요. 그런 의미에서 야곱이 참 좋습니다. 족장 가운데 야곱과 같은 인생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공적인 인생을, 이런 측면에서 한번 보자 이 말이죠. 어떤 측면이냐면은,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들이 몇 명인지 아세요? 아브라함의 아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몇 명? 예? 아브라함의 아들은 8명이었어요. 창세기 25장에 보시면 그가 그두라라고 하는 여인을 취하고 6명의 아들을 낳거든요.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 이게 창세기 25장 1절에 나와요. 1절과 2절에. 그러니까 그 6명의 아들, 그두라의 소생 6명의 아들과 하갈의 소생 이스마엘과 그리고 사라의 소생 이삭까지 합치면 도합 몇 명? 8명. 8명. 그런데 그 8명 가운데 소위 구원받았다, 하나님 역사에 쓰임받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하는 건 한 명밖에 없어요. 이삭밖에 없는 거예요. 나머지는 어디 가서 뭘 했는지를 성경은 기록조차 하지 않습니다. 이삭은 몇 명의 아들을 낳았느냐? 이건 맞출 수 있겠죠? 2명 낳았어요. 2명. 에서와 야곱. 그런데 에서는 건졌지만 야곱은 건졌지만 에서는 실패했잖아요. 야곱은 아들들 많이 낳았어요. 12명이나 낳았습니다. 근데 그 12명을 다 야곱은 건졌어요.
그 12명을 다 품고, 그 12명이 보통 아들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 야곱의 예언을 통해서 살펴봤던 아들들의 면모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살인하고 동생 갖다 팔고, 예? 서모와 통간하고 참 길들이기 어려운 12명의 아들 하나도 내치지 아니하고 야곱은 하나하나 다 축복하고 다 용납하고 다 받아주었어요. 예. 그리고 야곱의 부인이 4명 있잖아요. 그 4명을 끝날까지 다 품고 가는, 참 야곱의 인생 전반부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삶을 야곱이 살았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한 명의 부인과 평생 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4명의 부인과 함께 평생 함께하는 삶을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 12명 불같은 아들들을 다 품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서 그 12명의 아들이 12지파가 되어서 이제 야곱을 통해서 그 12명의 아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런 위대한 역사 가운데 쓰임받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큰아들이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아마 저와 여러분 같으면 이놈 호로자식하고 내쫓았을지도 모르는데 야곱은 그 아들도 품잖아요. 루벤도 품잖아요. 그리고 루벤을 향해서 마음 깊이 진실된 축복을 하지 않습니까? 야, 너는 너무나 능력이 많은 아들이지만 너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것으로 보니 내가 하나님 앞에 너를 위해 기도할 때 너는 오히려 평범한 복을 받아 사는 것이, 그것이 너에게 복이 되는 삶이 되겠다라고 그 아들을 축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어떻게 이 자기밖에 몰랐던 야곱이 이런 노년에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보았을 때 야곱은 하나님 앞에 크게 깨닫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너무나 큰 죄인이구나. 내 인생의 삶을 되돌아봤을 때 나는 하나님 없이 살아갔던 삶을 그렇게 추구했던 죄 많은 인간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죄가 자기에게 얼마나 큰 잘못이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용납하고 축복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삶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깨끗한 것은 좋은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자기 스스로 너무나 깨끗하다고 착각하기 시작하면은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정죄하기를 시작합니다. 깨끗한 것이 뭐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은요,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좀 다른 사람보다 깨끗하다는 그 생각 하나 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죄인으로 만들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은 하나님보다 더 깨끗한 삶을 살아갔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착각하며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의 주변에 사람이 10명 있으면 다 죄인인 거예요. 자기만 빼놓고 다 죄인이다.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없잖아요. 용납할 수 없잖아요.
받아들일 수 없잖아요. 근데 야곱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야곱은 자기가 하나님을 떠났던 인생에 얼마나 죄의 끝을 다 경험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용납하지 못할 사람이 없었던 사람이 되었고, 자신의 자식들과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축복하면서 살아갔던 모습으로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야곱의 마지막 모습은 넓은 마음이요, 사람들을 축복하는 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그 하나님의 불림받은 사람이었다라고 믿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결벽증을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야곱 같은 사람이 좋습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목회하기 전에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목회하면서 사람들을 생각할 때 늘 그 기도를 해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하고 내 목회 여정 가운데는 내쫓는 사람 없고 나로 말미암아 버림받는 사람이 없게 해달라고. 그것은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제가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야곱 같은 경험 있잖아요. 마태복음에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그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볼 때, 원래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그 100데나리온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내가 너무나 큰 은혜를 하나님 앞에 받았는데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작은 빚진 것을 용서하는 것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 야곱의 삶이었다라고 한다면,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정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가급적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삶을 위해서 넓은 마음, 축복된 마음, 사랑하는 마음. 왜 우리가 사람들을 내치고 왜 사람들을 버리냐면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마음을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부어주시고 넘치게 하신다면 우리도 야곱과 같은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이 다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야곱의 인생이 더욱더 복이 되는 인생을 하나님 앞에 살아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창세기 49장 이 야곱의 죽음을 보면서 이 족장으로서 치열한 믿음의 삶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말씀을 붙들었던 야곱과 같이, 또 그 야곱의 인생이 처음에는 비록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힘으로 지혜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애쓰는 인생이었지만 나중에 인생은 하나님 앞에 은혜로 변화되어서 정말 하나님과 또 사람들을 사랑하고 품고 축복하고 용납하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은혜가 되신다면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도 이 야곱의 믿음, 족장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야곱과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대로의 삶을 평생 살아가고 처음에는 자신의 힘과 지혜를 따라서 빼앗고 싸우고 전쟁하는 인생을 살아갔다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 지나간 자신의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변화된 삶을 살았던 야곱처럼 이 시간 머릿속에 모든 종들을 하나님 믿음의 귀한 족장들로 세워주셔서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세상에서도 야곱과 같이 쓰임받는 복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양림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믿음의 말씀이 심겨져 오늘날까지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하나님, 야곱과 같은 믿음의 선배들을 따라서 우리도 한 알의 씨앗과 같이 몸된 교회 아름답게 심겨져 다음 세대가 아름답게 결실을 맺고 열매를 맺을 때 아름답게 쓰임받는 족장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의 몸된 교회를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